한 신혼부부가 있었대요. 신혼부부가 있는데 이 남편이 친구들을 너무 좋아해요. 친구들이랑 노는 게 너무 기쁜 거예요. 그런데 결혼하니까 이게 시간이 너무 없는 거예요. 무슨 시간이? 친구들이랑 놀 시간이. 그래서 내가 정말 이러면 안 되겠다 하고 아내를 딱 불러다 놓고 말하는 거예요. 이혼해달라고. 자기가 행복하려고 결혼했는데 막상 결혼하고 나니까 행복하지가 않다. 왜? 나는 친구들이랑 노는 게 너무 행복한데 결혼하니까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놀 시간이. 이 아내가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그런데 이 아내가 믿는 자매인데, 알겠다, 내가 이혼해 주겠다. 그래서 조건이 있다. 뭐냐? 당신이 교회에 와서 새가족반 수료하면 이혼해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편이 진짜 교회에 왔어요. 이혼하려고 교회에 온 사람은 그 사람 처음일 것 같아요. 하여간 이혼하려고 새가족반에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이게 한 주, 두 주 시간이 지나니까 이 남편이 불안해지더래요. 말씀이 들어오니까 자기가 진짜 예수 믿을 것 같은 거예요. 자기가 예수 믿을까 봐 불안해지더래요. 근데 어떻게 해요? 이혼하려면 수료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는가? 그게 10주 과정이었대요. 10주 후에 이혼이 아니라 침례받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말씀이 들어오면 삶이 바뀌는 줄 믿습니다. 꽤 오래전 이야기인데요. 제 아내가 정말 오래전이에요. 10년도 더 된 것 같아요. 제 아내가 목사 사모로 사는 게 너무 힘들고 지쳤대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래도 한 번은 힘내자, 힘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 이 한번 불살라보자 기도하고 진짜 열심히 했대요. 막 밤 새벽 2시, 3시까지 교회에 와서 봉사하고 심방하고 찬양대, 중창단, 애들 지휘, 또 사모들 하는 거, 마더와이즈, 그때 또 금식학교, 정말 온갖 것을 다 했대요. 근데 자기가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할수록 더 힘들기만 하더래요. 이게 다 그냥 뭐라 소진된다 그러나요? 그냥 건조해지더래요. 그래서 기도했대요. 주님, 내 환경을 주님이 바꿔주시던지, 내가 지금 너무 괴롭고 힘들고 상처투성인데 나를 바꿔주시든지 주님이 알아서 하시라. 그래서 어떻게 됐는가? 주님이 환경은 안 바꿔주시고 자기를 바꿔주셨대요. 그런데 내가 바뀌고 나니까 그렇게 힘들게 왔던 상황들이, 내가 그렇게 상처를 받던 그 상황들이 그렇게 힘들지가 않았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앞에서 어떤 심정으로 계셔야 하는가? 주님, 저를 안 바꿔주시면 저 집에 안 갑니다. <laughs> 그런 심정으로 말씀 앞에 사로잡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여러분께 어떤 의미입니까? 십자가는 그냥 교회에 걸려 있는 거, 주님이 달리신 거, 그냥 다른 사람의 이야기인가요? 십자가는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 십자가입니까? 제가 한 남편의 이야기, 제 아내의 이야기, 그럼 십자가는 다른 사람 이야기. 그런데 오늘 더 놀라운 것은요, 이 사도 바울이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자기도 함께 달렸다는 거예요. 자기도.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 사건을 알고 있잖아요. 예수님 십자가 달리셨을 때 그때 사도 바울이 예수님, 예수님, 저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게 해주세요 하니까 주님이 그래, 너도 올라오너라 해서 같이 달리셨나요? 아니죠. 그 말씀이 꼭 있나요? 성경에? 아, 있어요. 네가 복음이나 내가 복음 보면 <laughs> 말도 안 되죠. 어디 예수님 달리실 때 성경에 사도 바울이 함께 달렸느니라 그런 구절이 어디 있어요? 말도 안 되죠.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자기가 예수님하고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주일에 십자가는 자리 바꿉니다. 기억나시죠? 십자가는 내가 죽어야 할 자리인데 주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주님이 죽으셨다. 주님과 나와 이 자리 바꿈이 일어난 것이죠. 생명도 그래요. 나는 죽을 생명이었어요. 내 죄로 죽을 생명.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한 순간 내 안에 예수님 계시고, 아멘. 내 안에 예수님 계시고 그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럼 <clears throat> 생명이 바뀝니다. 죽을 생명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무슨 말인가? 주님과 나와 한 몸이 됐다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이것이 예수 믿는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내가 이 사실을 정말 믿는다면 십자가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왜? 내가 예수님과 한 몸이 되었으니까. 이게 정말 맞는다면 십자가는 예수님만 달리신 십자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가끔이지만 이런 이야기를 제가 들어요. 예수님 죽으신 것하고 내가 죄 지은 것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그게 왜 내 죄가 용서가 되느냐, 용서받느냐, 그 이야기죠. 여러분이 만약 이런 이야기를 질문 받는다면 그분께 뭐라고 답해 주시겠습니까? 그냥 믿으세요. <laughs> 궁금하면 교회 나오시든가 해서 나오신 분. 예. 분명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그게 왜 내 죄사함이 되느냐 이거죠. 예수님 죽으셨을 때 나도 죽었기 때문에 그래요. 왜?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면 예수님과 한 몸이니까. 이것이 십자가의 신비이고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우리도 함께 죽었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어요. 우리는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3절 4절 말씀 같이 읽을게요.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와 합한 사람, 그리스도의 죽음과 합한 사람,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사람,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새로운 생명을 얻는 사람. 우리의 문제가 뭐예요? 내가 죽기 싫은 게 문제. 죽고 싶지 않거든요. 내가 죽지 않은 채로, 나는 죽지 않은 채로 내가 말씀대로 살아다 보니까 그게 되냐 말이에요. 나는 죽지 않은 채로 내가 용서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죽지 않은 채로 내가 믿는 사람답게 살아보겠다? 어림도 없죠. 신앙의 연수가 더하면 더할수록, 내가 말씀을 많이 하면 알수록, 지난주에 우리 보셨죠. 이 점점 더 커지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뭘 하려고 하니까 그게 되느냐 말이에요. 또 실망하고 추락하는 것이죠. 우리는 늘 죄와 싸웁니다. 치열하게 싸워. 아유, 씨름을 하죠. 씨름을. 한 번은 제가요, 이 말씀 묵상하는데 이런 기도가 나왔어요. 하나님, 제가요 제가 지금 저를 봐도 참 한심합니다. 지난 주일에도 사도 바울이 내가 사람을 기쁘게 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고 했는데, 제가 그 말씀 보고 그럼 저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닌가 봐요 라고 설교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주에는 제가 문제 있을 때만 하나님 찾고 평안할 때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찾는다고 설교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주에는요, 내가 하나님보다 숫자가 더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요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죄짓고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 제가 이렇게 설교하는 것도 한두 번이죠. 매주 이렇게 설교하면 성도들이 이제 저한테 지겹다고 할 것 같아요. 그러니 주님, 저를 어떻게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저보러 죽으래요. 너가 뭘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죽으래요. 사실 제가 이 말씀을 이전에 깨달았어요. 제가 용서의 문제를 놓고 고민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왜 이렇게 용서가 안 되는지를 성령님이 깨닫게 하셨어요. 여러분, 용서가 왜 안 되는지 아세요? 내가 용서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걸 주님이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는 내가 용서하는 게 아니라 십자가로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저는 용서가 안 됩니다. 그러니 제가 받은 상처를 십자가로 넘깁니다. 또 상처받으면 주님, 십자가로 넘깁니다. 여러분, 저 잘했죠? 잘했죠? 제가 이래요, 여러분. 여러분이 저 잘했다 그러면 막 이렇게 좋아가지고 막 했다가 좀 못한다 그러면 이게 확 꺼지고. 주님은 확 올라갈 때나 확 꺼졌을 때나 주님은 그때마다 죽으라 하시는데 이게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 저희 문제가 뭔지 아세요? 십자가로 죽어야 하는데 기절만 하는 게 문제예요. <laughs> 기절만. 진짜 죽어야 되는데 자꾸 살아나는 거예요. 이렇게 기절했다가. 제가 십자가로 나는 이제 죽었습니다 하면 바로 사탄이 와가지고 심폐소생술한 저한테, 야, 문목사 정신 차려, 일어나. 너가 지금 이게 참을 일이 아니야. 일어나. 너가 그러니까 맨날 손해만 보고 사는 거야. 그러니까 널 얕잡아 보는 거야. 그러니까 널 무시하는 거야. 너도 사람이잖아. 너도 사람이야. 너 화내도 돼. 화내도 돼. 화낼 만한 상황이라니까 지금. 너 화 꾹꾹 참고 있으면 너 암 걸린다. 예수님은 죽으라고 하고 사탄은 와서 심폐소생술하고.
한 여집사님이 정말 큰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여집사님 수술대에 누운 거예요. 이제 마취하기 전에 누워있는데 다 옷 다 벗기고 수술복인데 그렇게 서늘하더래. 근데 그 뭐 주마등이라 그러나 자기가 살아온 인생이 그 짧은 순간에 쫙 그려지더래요. 그려지면서 갑자기 죽음의 공포가 몰려오더래요. 내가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너무 두렵더래요. 내가 다시 눈 뜰 수 있을까? 근데 수술이 잘 되고 회복을 했어요. 집으로 돌아갔어요. 집에 가서 이제 조금 회복돼서 남편 도시락을 싸는데 그렇게 눈물이 나더래요. 그리고 또 집안이 좀 어지러워 집안 청소를 하는데 또 그렇게 눈물이 그렇게 나더래요. 감사해서, 감사해서. 그전에는 남편 도시락 싸는 게 고통이고 집안 청소하는 게 할 때마다 애들 어질러 치면 뭐 이게 속에서 뭐 확 올라왔는데 정리 안 하는 애들. 근데 자기가 이 죽었다가 살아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감사라는 거예요. 눈물이 그렇게 나더라는 거예요. 그전에는 다림질할 때 씩씩거리면서 지 옷은 지가 좀 다려입지, 밤에 늦게 들어오면 아니 이렇게 늦게 들어올 거면 밥이나 처먹고 들어올 것이지 왜 이렇게 늦게 들어오냐 막 속으로 그랬다는 걸 직접은 못하고. 근데 이게 이 여집사님이 요단강을 한번 건너갔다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다림질하면서도 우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그 집사님 지금도 그렇게 울면서 다림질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한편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 십자가의 복음이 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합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아시겠습니까? 모든 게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모든 게 달라진다니까요. 내 보는 눈이 달라져요. 똑같은 일을 해도 울면서 다림질하는 거예요. 감사해서. 그런데 여러분, 이 여집사님이 그때 진짜 죽었다면, 수술 마치고 한두 주 시름시름 앓다가 죽었다면, 그 시름시름 앓는 동안에 그걸 깨달았을 거예요. 아, 내가 남편 도시락 싼 게, 집안 청소한 게 그게 내 인생의 고통이 아니라 감사였구나. 그러면서 자신의 인생에 가장 힘들었을 그 순간이 떠올랐을 거예요. 아, 그것조차도 내 인생의 아름다운 추억이었구나. 그걸 알았을 거라는 거예요. 알았지만 살 기회는 없어. 여러분, 그걸 꼭 죽기 직전에 알아야겠느냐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는 거 행복하십니까? 여러분 가정이 행복하세요? 여러분 일터가 행복하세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죽지 않은 채로 내 가정을 내가 어떻게 행복하게 하려고 해보니까. 그러니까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건 다 가지치기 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니까. 여러분, 율법이 뭔지 아세요? 율법은 내가 뭘 해보려는 게 율법입니다. 내가 율법을 지키면 내가 의롭게 된다. 내가 지키면 내가 의롭게 된다. 내가 이거 하면 성공한다. 내가 기도 엄청 하면 응답받는다. 내가 교회 봉사 엄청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 복받는다. 내가 열심히 자녀 위해서 기도하면 애가 승승장구 합격하고 결혼도 잘한다. 내가 이걸 하면 성공. 그게 다 율법이라니까요. 말도 안 되죠. 갈라디아서 2장 19절 말씀 같이요, 시작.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율법으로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율법에 대하여 죽어야, 나 자신에 대하여 죽어야 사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이 그렇게 힘든 것은 여러분 시어머니 때문이 아니에요. 여러분 남편 때문이 아니라니까요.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어떤 일들, 회사 동료들 때문이 아니라니까요. 그게 아니고 나 자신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끊임없이 괴롭히는 거예요. 내가 이거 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결혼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아이가 생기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이 직장 얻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이거 하나 자동차 바꾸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넓은 집 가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이거 이렇게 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끊임없이 나에게 행복하게 해달라는 거죠. 나를 좀 인정해줘. 나를 좀 알아줘. 나를 이해해줘. 그러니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힘든 거예요. 그런데 그때 내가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십자가에 이미 죽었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이고 나면 내가 인정받지 못하는 거, 내가 좀 이해받지 못하는 거, 그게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닌 것이죠. 주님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그 삶을 씨앗에 비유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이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여러분, 한 알의 씨앗은 정말 그 가능성이 어마어마하죠. 그 안에 어마어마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 아무리 큰 가능성이 있는 씨앗이라도 심겨져 죽지 않으면 1년이 지나도 그대로, 2년이 지나도 그대로, 10년이 지나도 그대로, 교회 20년을 다녀도 그대로.
나도 그대로, 당신도 그대로. 하지만 보잘것없어 보이는 그 씨앗일지라 하더라도, 온 상처투성이 심령의 씨앗일지라도, 온갖 치이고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인정받지 못하고 다 거절당하고 정말 보잘것없는 비천한 씨앗일지라도 그 씨앗이 심겨져 죽으면, 그러면 싹이 나고 잎이 나요. 줄기가 뻗어나가요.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여러분, 내가 죽어야 예수로 사는 인생 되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그래야 이게 생명의 자리바꿈이 일어나요. 영원한 생명, 그리스도의 생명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요, 사는 힘이 달라져요. 사는 그 눈이 달라져요. 오직 십자가. 그 십자가 위에 내가 주님과 함께 못 박혔는가, 이 고백을 오늘 내가 할 수 있는가. 여러분, 저도 두렵습니다. 자꾸 기절만 해요. 죽어야 되는데. 주님, 나는 오늘 주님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되십니까? 십자가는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아, 그건 사도 바울이지, 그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십자가는 내 이야기고 여러분, 우리 공동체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자리바꿈이 일어나면, 그 믿음이 분명하면 진짜 다 바뀌는 거예요. 내가 바뀌고, 가정이 바뀌고, 교회 공동체가 바뀌고, 여러분의 일터가 바뀌고, 그제야 비로소 주님이 우리 원천사랑교회 이 공동체 위에 함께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모일 때마다 막 이야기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나는 아직 주님과 죽지 못한 것 같다 하신다면 그날이 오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내가 주님과 함께 죽은 날 1일. <laughs> 우리 최동채 집사님 앞에 계시는데, 집사님 예수님과 진짜 죽으셨잖아요. 아멘. <laughs> 아멘. 그럼 이제 식구들에게 알려야 하잖아요. 예배 마치고 집에 가시면 하민 형제하고 이렇게 하민 자매, 우리 알렉스 하준 형제하고 하민 자매 전화하셔서, 아들아, 놀라지 마라. 오늘 네 엄마가 죽었다. <laughs> 그런데 아빠도 죽었어.
내 인생 내가 어떻게 해보려는 나는 이미 죽었다. 나는 십자가에 이미 죽었다. 이제는 예수님이 내 생명이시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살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분명하지 않으면요, 분명히 내 안에 주님이 계세요. 내 안에 주님이 계세요. 근데 이 믿음의 고백이, 내가 죽었다는 믿음의 고백이 분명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 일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내가 살았으니까. 내가 하고 있거든요, 지금. 말은, 머리는 주님이 하셔. 나는 죽었습니다. 주님이 내 인생을 이끌어 주세요. 선한 길로 이끌어 주세요. 머리로는 알아요. 근데 몸은 딴 데가 있잖아요. 내가 쥐고 흔들고 있잖아요. 여러분, 에베소서에 그 이야기 나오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자녀들 양육하라는 이야기. 왜 그 말이 나왔을까요? 우리가 주의 교양과 훈계로 하지 않거든요. 내 교양과 훈계로 자녀 가르치거든요. 그게 안 되잖아요. 저도 보니까 말은 그렇게 해놓고서 우리 애들 보니까 다 내가 알고 있는 교육 지식으로, 내가 알고 있는 주의 교양과 훈계, 주의 교양과 훈계가 아니죠. 내 교양과 훈계로 가르쳤더라고요. 그게 또 안 맞으면 싸우고 치고받고 싸우고. 여러분, 내가 살아있으면 주님 아무것도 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시긴 해요. 계시긴 해요. 근데 주님이 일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의 생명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다 같이 한번 고백합시다. 한번 따라 하시는 거예요. 주님, 나는 죽었습니다. 주님, 나는 죽었습니다. 주님, 나는 죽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나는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이제 내 생각, 내 판단, 내 열심 다 죽었습니다. 이제는 주님이 진짜 내 주님이시고 주님이 내 생명 되심을 삶으로 고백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이제는 주님이 나를 통해 나의 자녀들을 만나주세요. 나를 통해 내 남편을 만나주세요. 내 아내를 만나주세요. 나를 통해 그 사람을 만나주세요. 이제는 주님께 쓰임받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통로 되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